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찬송가 아르페지오를 한번 쳐보겠습니다. 찬송가 442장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쳐볼게요. 1, 5, 2 1, 5, 8에서 한 칸 더 올라가면 돼요. 1, 5, 8은 많이 치시잖아요. 1, 5, 2 여기도 2G2 위에 2 스 D 마이너 7 스 1, 5, 7 네, 1, 7하고 오른손 F 쿵 아, 직, 직 할 때 레샵 1, 3, 5음을 샵 해주는 거예요. Augment 들어가죠. 아, 직, 직 할 때 직, C, 레샵 솔 위에 이슬 슬 해볼게요. 위에 2, 1, 5, 7 치고 쿵 아직 맺어 C2. 네, 왼손은 1, 5, 3, 5 맺혀 올라와서 다시 한번, 네, 한번 옥타브 밑으로 내려가서 좀 더 와이드하게 치고 올라와서 있는 그대 1, 5, 2, 3 또 멈추고 1, 5, 2, 3 아까 좀 한 거 하고요. G2. 네, 이렇게 해도 되지만 3음을 얘가 쳐서 3음 빼고 이렇게 귀에 흐느니. 네, 아르페지오를 왼손만 끝내지 말고 이거를 받아쳐서 오른손까지 가는 거예요. 1, 5, 2, 3 한 다음에 오른손 도미라 귀에 흐느니 1, 5, 7 소리를 네, E 마이너 7 G죠. G를 오른손에 치고 왼손은 1, 5, 3 소리들 1, 5, 3, 5 오른손 받아치고 따다다다.
여기도 1, 5, 3, 5 소리 들리니 이 레, 시, 미, 솔. 네, 여기도 A2 A인데 자리 바꿔서 이렇게 친대. A2를 만들어서 다시요. 음 밑에다가 C하고 미, 음성, 음성, 다음 A 기본 1, 5, 2, 3, 명, 하다, 하다, 1, 5, 3 하고 5를 얘가 또 쳐요. 네, C, C인데 자리 바꿔 미. 네, 이렇게 안 하고 쭉 벌려서 이렇게 다시 D 자리 바꿨죠? 다시 해볼게요. 하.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 1, 5, 2, 시, 레, 솔 1, 5, 2, 3 자리 바꾸고 나를 친 1, 5, 3 해도 되고 1, 5, 2, 3 나를 친구. 네, 오른손은 레, 파샵, 도, 왼손은 파샵, 레, 라 자리 바꾼 거예요. G major 7. G major는요, 솔에서 한 칸만 반음만 내려가면 major 7이에요. 다시 1, 5, 3 치고 방금 친 거 B 마이너예요. 따다단 풀고 그 다음에 C. 네, C 코드인데 베이스만 G예요. G가 아니고 C. 네, 요 한음 차이예요. 솔, 미, 솔. 다시 레, 우리 서로 받은 그, 다시 우리 서로, 네, 1, 5, 2, 3 치고, 네, 여기는 F# 마이너 7에서 플랫 5. 네. 네. 마이너 7의 플랫 5는 다른 말로 F 샵의 half diminish랑 똑같은 거예요. 우리 서로 받은, 네, 오른손 A 마이너, 왼손은 1, 7 받은 그 B 1, 7, 그래서 1, 7, 1, 7 받은 그 기쁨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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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기쁨, E 마이너, E 마이너, 메이저 7, E 마이너 7에 나중에 half diminish, C sharp half diminish, 빠바바밤. <clears throat> 기쁨, 기쁨, 문. 네. 네, 이렇게 하면 diminish고요. 이거 내릴 거예요. Half diminish로 한번 올라가서 기쁨 다시 해볼게요. 기쁨은 둘, 셋, 알 사람이 없고 알 사람이, 네, 자리 바꿀 때 이렇게 G 요거 빼고 한 칸 더 올라가서 D 1 5 2 4 1 5 2 3 많으시죠? 다, 네, C2 베이스만 G G2. 네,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. 멈추고 아멘. 네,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